오늘은 이렇게 입어봤고요. 이 안에 입은 이너 티셔츠는 얼뮤트 제품이고 하나로만 입기도 좋고 이렇게 레이어드하기에 좋은 그런 두께감의 티셔츠입니다. 색깔도 너무 튀는 레드는 아니어서 이렇게 같이 입었을 때 포인트 되게 예쁜 레드 칼라 티셔츠고, 이 bustier top은 제가 봄에도 되게 많이 보여드렸었는데 이거는 레이스 제품입니다. 봄, 가을에는 이렇게 긴팔에다가도 같이 코디해서 입고, 여름에도 제가 더운 날에도 반팔에다가 이렇게 같이 레이어드해서 많이 입었었어요. 그때 또 문의도 많이 주셨었는데 이거는 이렇게 스트링이 있어서 이렇게 리본으로 좀 늘어뜨릴 수 있는 디자인의 bustier top입니다. 이 제품은 또 봄에 나온 제품이기는 한데 지금 가을에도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스커트는 작년에 구매해서 올해도 너무 잘 입고 있는 디에퍼처 제품이고요. 이렇게 롱롱한 기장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이 네이비 top이랑 약간 세트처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한번 오늘 이렇게 입어봤어요. 이렇게 칼라 배색이 좀 심해가지고 가방은 그냥 깔끔하게 더로우 블랙 가방 해줬습니다. 그리고 제가 머리를 좀 짧게 잘라가지고 지금 매우 매우 어색한 이런 느낌입니다. 굉장히 어색한데 아무튼 저는 오늘 이렇게 입고 나갔다 오겠습니다.
좀 배워야 되겠어. 아, 나 근데 인스타를.
그래서 나 그걸 그렇게 안 사.
그러니까 근데 너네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어려놓고 계속 이렇게.
이렇게.
서로 각자 일하느라 바빠가지고 막 잊혀진 거야. 그치, 하나야. 너 할 수 있어. 야, 나도 너한테 그런 얘기 하고 싶긴 했었거든?
응.
이런 데 나오면은 좋은 것 같긴 해. 그래서 너가 이런 데 사는 게 좋은 것 같아.
아, 이런 데 사는 게?
아, 나도 서울에 살고 싶은데.
서울 사면 좋지. 빵 없을 것 같아.
근데 너무 괜찮은데 빵은 없어.
고맙다.
나 이거. 하는 거에 의미를 부여하고 있어. 어, 뭐야? 볼 뻔했어요. 우리 일로 가야 되는데.
뭐야, 여기 어디야?
여긴 여기.
이번에 레이스에서 이렇게 가을 신상 니트를 두 가지 보내주셔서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첫 번째는 이렇게 단단한 골지 조직의 오프숄더 top이고요. 원래 제가 갖고 있는 레이스 tube top도 그렇긴 한데 이렇게 스트링이 같이 딸려져 있어요. 얘는 탈부착이 가능하도록 여기 이렇게 실고리도 있고 좀 톡톡한 편이라 겨울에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두께감의 니트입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기본 스탠다드 핏의 울 니트입니다. 굉장히 부드러운 터치감이고 이 제품도 이렇게 스트링으로 묶을 수 있게 이런 디테일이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 하나만 입어도 되고 좀 전에 보여드렸던 오프숄더 top이랑 같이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예쁠 것 같습니다. 이 첫 번째 스탠다드 핏 니트 코디는 이렇게 해봤고요. 제가 그냥 평상시에 너무 잘 입고 다니는 그런 룩입니다. 이 원사는 울코튼 혼방 원사인데 엄청 가볍고 이렇게 만졌을 때 터치감도 굉장히 부드러워서 입었을 때 이렇게 편안한 실루엣을 연출해줍니다.
양옆에 이렇게 실고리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리본을 묶어서 이렇게 늘어뜨려서 입어봤습니다. 또 그냥 그 안에 입었을 때랑 다른 느낌이죠. 이번에는 기본 반팔 니트에다가 이 오프숄더 top을 이렇게 위에다 레이어드해서 입어봤습니다. 근데 이렇게 입으니까 진짜 딱 그 레이스의 여성스러운 느낌이 확 살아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rib off-shoulder만 따로 입어봤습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생기 데님이랑 같이 입어봤고, 여기도 이렇게 스트링으로 묶을 수 있는 디테일이 있어서 살짝 여성스럽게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너무 부담스럽다 싶으시면 이걸 살짝 이렇게 올리거나 안에 좀 긴 팔 티셔츠나 다른 이너를 같이 입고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좀 특별한 날에는 이 bulgy top 하나만 입고 나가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그 아침마다 올리브 오일이랑 그 레몬즙을 한 숟갈씩 해서 먹은 지 한 2달 정도 됐는데 기존에 먹던 걸 다 먹어서 이거 새로운 거 사봤거든요. 이야이야 프렌즈. 이게 사실 가격대는 다른 올리브 오일에 비해서 좀 나가기는 하는데 먹는 거다 보니까 좀 좋은 거 먹어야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 착장 어떤가요, 여러분? 사실 제가 영상 뒤쪽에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사실 퇴사를 했고요. 그래서 9월 말부터 한 달 동안 미국에 다녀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 가기 전에 좀 편하고 그냥 여기저기 걸치면 좋을 만한 자켓 겸 점퍼를 좀 찾고 있었거든요. 근데 올 가을에 이런 워크 자켓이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너무너무 제가 좋아하는 브라운 컬러의 이런 생지 데님 워크 자켓을 제가 발견을 해가지고 이게 딱 10월에 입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지금은 저는 바이커 셔츠랑 이렇게 입어봤고 안에 이런 레드 니트 포인트 되게 이렇게 입어봤는데 카라는 이렇게 코듀로이로 되어 있고 아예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퍼랑 스냅 이렇게 이중 잠금 되게 되어져 있고 또 밑단에 이렇게 스트링이 있어가지고 양옆으로 좀 더 박시하게 입을 수도 있고 저처럼 살짝 이렇게 스트링을 조여서 오마지게 입을 수도 있고요. 저는 워낙에 이런 박시한 핏을 좋아하기 때문에 기장감도 딱 맞고 소매도 이렇게 덮는 긴 기장감입니다. 이런 봉제 퀄리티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레드랑 바이커 셔츠랑 같이 입었지만 안에 all white를 입어도 좋고 좀 멋스럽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거를 일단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예뻐. 나도 짧은 머리에 어울리면 자르고 싶어.
The first day I saw you since long ago, I still remember it was so cold, and you were warm and I with some green tea. You asked me, can you lend me sugar? You grabbed the shaking bowl and shook her, and you put all the sugar right on me. And what a crash, what a crash. Felt a sudden sugar rush as you sang me your apologies. And when the second day we met by chance, what a sweet coincidence to find the sugar girl right next to me. Decided it's time to introduce myself. Your name that came with an address that led me to my favorite night in years. Just 7 days, and sugar's almost everywhere. It's oh so sweet, I'm almost melting on the street. And I don't know what have you done with me, sugar girl. It's like a spell, I feel I float in caramel. Before there was a walk in pure bliss, with a cotton candy kiss, and for a second my heart skipped a beat. 3 other days were spent under the sheets, like an everlasting sweet, two small grains from the same sugar lamp. Just 7 days, and sugar's almost everywhere. It's oh so sweet, I'm almost melting on the street. And I don't know what have you done with me, sugar girl. It's like a spell, I feel I float in caramel. Today's the 7th day since we first met, and I am sure I won't forget the sugar boy you emptied over me. For 7 days been cooking in the oven, sun split sugar sent to loving, last few gentle drops of warm green tea. Just 7 days, and sugar's almost everywhere. It's so, so sweet, I'm almost melting on the street. And I don't know What have you done with me, sugar girl? I feel like floating caramel. I feel like float. I feel like floating caramel. I feel I float. I feel I float in caramel.